네. 저는 우선 꿈에 그리던 작품에 정말 참여하게 돼서 너무너무 진짜 말할 만큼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진짜 너무 감사한 자리고요. 이런 자리도 너무 너무너무 행복한 사실 입꼬리가 진짜 안 내려가는 그런 행사인 것 같은데 아무튼 진짜 감사드리고요. 네. 그리고 저 하고 싶은 말 있었는데 아까 전 배우한테 가장 기억에 남는 대사 뭐냐고, 가사 뭐냐고 하셨는데 한 두 분인가 세 분밖에 못 해드려서 저도 하고 싶었거든요.
뭐요, 뭐요, 뭐요?
제가 정말 좋아하는 하이라이트 노래 중에 하나인데 헨리 가사 중에 너를 위한 완벽한 짝이 될게, 네가 미쳐가면 나도 같이 미쳐줄게, 이 가사 정말 좋아해요. 그래서 그거 그냥 갑자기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아무도 말 못 드려서 감사합니다.
네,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이렇게 어려운 걸음.